대한민국에서 가장 강력한 정의의 단결체 우리 공화당 당원들은 언제나 어디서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우리나라를 지키려고 합니다. 이러한 우리 공화당 당원 하루속히 우리가 원하는 숫자 100만 이상을 확보하여 대한민국을 커다란 대형 군함이 한 방향으로 가면 움직이지 않듯이 꾸준한 일관된 대한민국의 강력한 세력이 되도록 합시다. 오늘도 우리는 강력한 투쟁으로 살아갑시다. 우리 공화당 당원분들 최고입니다.